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수에 관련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 음식에서 전 세계에서 찬사를 받은 놀라운 한국 음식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 음식들은 30년 넘게 연구되었으며 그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매일 식사에 추가해 주시면 잠재적으로 더 길고 건강한 삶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노화연구의 1인자인 박상철 전남대 교수에 따르면 우리나라 100세 어르신 250여 명을 직접 만나 얻은 결과물로 전통식단과 가족제도가 장수의 롤 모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연구를 통해 한국의 장수에 크게 기여하는 두 가지 놀라운 성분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요리의 필수품인 들깻잎입니다. 장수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들깻잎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다른 채소에 비해 칼슘이 풍부하며 우유보다 2배나 많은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베타카로틴에는 해독 성분은 항산화, 노화 방지 및 항암 특성을 지닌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들깨 식물의 씨앗에서 추출한 들깨 기름은 알파리놀렌산을 포함한 오메가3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대장암 같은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깻잎은 그대로 드시거나 쌈채소로 드셔도 좋고 더운 여름에 맞게 시원한 주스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깻잎을 키위와 함께 믹서기에 갈아 주스를 만듭니다. 키위 1개, 깻잎 5장, 우유 4분의 1컵 25ml를 함께 갈면 됩니다. 깻잎 키위 주스는 상큼한 맛이라 무더위에 떨어진 입맛을 돋우는 데 좋습니다. 또한 간장, 참기름, 마늘, 꿀이나 메이플 시럽과 같은 단맛으로 만든 디핑 소스를 곁들일 수 있고 깻잎을 작은 조각으로 찢어 샐러드, 볶음 또는 수프에 넣으면 풍미와 영양분을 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슈퍼푸드는 된장, 간장, 청국장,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입니다. 발효는 유기물질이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어 유익한 화합물이 생성되는 과정입니다. 발효식품은 영양소의 가용성을 높이고 소화 흡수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프로바이오틱스를 비롯한 유익한 미생물을 장에 도입하여 콜레스테롤 감소, 비만 예방, 면역 체계 강화, 자연치유, 예를 들어 김치는 항염 및 항바이러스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나 김치도 소금으로 절여 나트륨이 많기 때문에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건강에 해로우며 김치도 제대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맛깔나는 김치는 보약이지만 억지로 먹는 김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에 좋다고 억지로 드시지 말고 한 끼에 100g 이상 과식하지 않는 것에 유의하세요. 그리고 파김치, 갓김치, 열무김치, 깻잎김치 등 다양한 김치를 번갈아가면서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유익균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겉절이보다 7일 이상 발효된 김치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김치가 50일이 지나거나 공기에 노출되면 유익균이 줄어들므로 냉장 보관 7일에서 50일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유익균은 대체로 60도 이상에서 죽기 때문에 조리해 먹기보다는 적절히 발효된 김치를 먹는 것이 건강 효과는 더 큽니다. 고구마, 콩, 감자, 토마토, 바나나, 조개, 생선 등 칼륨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맛이 짜게 느껴지는 김치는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김치가 짜게 여겨지면 물에 헹궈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김치만 듬뿍 먹으면 채소의 영양소를 충족시킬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통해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에 너무나도 많이 사용되는 발효식품들이니 이렇게 유익한 점만 인지하고 드셔도 효과를 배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만 많이 있는 장수 음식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박상철 교수에 따르면 만나본 100세 어르신들은 모두 당당한 모습이라며 규칙적이고 절제 있는 생활을 하고 쓸데없는 걸 먹지 않고 평소대로 식사하는 특징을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노화와 걷기는 밀접한 관계가 있고 다리서부터 노화가 온다는 말이 있듯이 다리를 쓰지 않으면 늙는다는 말이며 꾸준히 30분 이상 걷는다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체지방 감소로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건강에 좋은 생활 방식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